방알지 걸리기를 기도하죠. 제일 좋은 맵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로
항구의 어부.
말, 말리... 아니야. 말리노프카 안 돼요. 말리노프카도 저희 져요. 이거.
이렇게 맵, 많은 맵들을
어부의 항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버로드 나오고 막.
항구의 어부.
아니, 오버로드는 양반임. 오버로드는 양반이에요. 오버로드는 양반이고.
말리노프카.
힘매.
말리노프카는 걸리면 안 되고. 힘멜 걸리면, 힘멜이면 그나마 나아요. 힘멜이 그나마 나아요. 힘멜이. 왜냐면은 어차피 틀어막을 라인 틀어막으면은 못 들어오거든요. 어차피.
맞아요.
이러다 카넬리아 걸리죠. 이러다 카넬리아 걸리죠.
아, 좋습니다.
마법의 숲에 들어가야지.
아, 분들은 저주를 거는
카렐리아? 카렐리아도 나쁘지 않아요. 카렐리아도 딱히 그렇게 나쁘진 건 아닌데.
방어하면 되죠.
애매하죠.
경전이 많으니까 스파 띄울.
우리, 우리 어제는 아이씨피디랑 하고 오늘은 지브이엔하고 하고 뭐 강크라더라.
페어리테일 테테.
힘멜.
아, 잠깐만, 힘멜이네요. 아, 잠깐만.
야.
이거는.
다이나믹 방어.
러쉬 어때요, 러쉬?
다이나믹이.
아, 이거 차라리 북팀이 나온대. 네?
아, 엠비님 오더 보고 있어요, 저거.
아, 코마도네.
네, 엠비님 오더 보고 있어요. 네, 그러겠다. 쟤네 뭐양겨?
여기로, 여기!
네.
아니다. 여기 하나, 경전, 경전 한 대, 여기, 가운데, 구, 한 대씩 올라가고요. 이쪽으로 마인 포진 잡을게요. 전부 다 구축들. 여기 바나나길 야이백, 바나나길 야이백, 바나나길 야이백 들어가고요. 이칠칠 잠깐 대기, 이칠칠 대기, 이칠칠 대기, 이육팔사 들어가고요. 가운데, 가운데 이육팔사 하고 들어가세요. 가운데 들어가고, 일팔삼, 일팔삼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면 빠, 이육팔사 여기 빠지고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면 빠져요. 일팔삼에 여기서 가운데 여기 보고.
언덕 간다.
네, 이육팔사 거기서 대기하겠습니다. 이칠칠 잠깐 대기, 이칠칠 대기, 이칠칠 대기. 반드시 야이백 이쪽에서 볼게요. 이칠칠은 대기할게요. 이칠칠 대기할게요. 이칠칠은 구멍 막히는 거, 그러니까 어차피 저희가 후방이 약해요. 후방 지원하는 역할로 하겠습니다. 들어오면은 야이백, 야이백 뒤쪽으로, 야이백 뒤쪽으로, 이쪽으로 갈게요.
어, 어, 언덕
뒤에 있는 야이백은 거기 야이백은 어, 두 대가 바나나키 보고, 두 대 바나나키 보고, 아까 거기 있는 야이백은 이쪽 가운데 길 볼게요. 가운데 길, 가운데 길로 갈게요. 가운데 길로. 현무님. 오케이, 오케이. 잘 포진하고 있습니다. 일팔삼 나이스 포진.
아, 이거 오늘 언더로 오겠는데.
언덕 이비알 일 대일 할게요. 오면은
이비알 한 대 언덕으로, 아, 언덕. 야이백 전진. 일팔, 이육팔사 이쪽으로 전진할게요.
확인.
이육팔사 돌진. 일팔삼하고 이육팔사 돌진. 이칠칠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야이백 두 대, 가운데 야이백 두 대는 어, 오케이, 전진하겠습니다. 쭉쭉쭉 전진. 아, 야이백 두 대 반, 반전. 야이백 두 대는 반전. 이육팔사 전진. 이육팔사는 전진. 야이백 반전.
확인.
쟤네 언덕 언덕
달려 달려.
이육팔사 전진, 이육팔사 전진.
달려, 달려,
그냥 쭉 들어가요. 겁먹지 말고, 쏘지 말고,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서 그냥 어차피 이칠칠이 옆구리 봐줄 거니까 쭉 들어가요.
다이나미니 쟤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네.
반전해요.
아, 내려온, 아, 아니요, 네. 저희가 더 빨라요. 저희가 더 빨라요. 저희가 더 빨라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눴어요. 정령 나눴어요.
네, 들어가요. 쭉쭉쭉 들어가요. 이칠칠 쭉쭉쭉 들어가요. 이별, 이별 따요. 이별, 이별 따요. 야이백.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봅니다. 자주포 움직여요. 자주포도 움직여요. 자주포 왜 가만히 있어요? 거기에 있으면 죽어요. 쭉쭉쭉 들어가요. 쭉쭉쭉 들어가.
쟤네 혼비백산 했는데요?
쭉쭉쭉 들어가요. 쭉쭉쭉. 캡해요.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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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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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캡하고 이칠칠이 전진합니다. 이칠칠이 전진해요. 이칠칠 전진.
확인, 확인.
이육팔사가 대기. 이칠칠하고 나머지 전진. 뒤에 들어오는 거 이- 나머지 전진해요. 숨어요, 숨어, 숨어.
아, 쓰리캡 쟤네들이 더 빠른데? 아,
아니요, 괜찮아요. 저희 포격 있어요. 숨어. 숨고 들어가서 잡아요. 이칠칠 들어옵니다. 저거. 이, 이포가 막아요. 이포가 막아요. 이포가 막아요.
포격, 포격.
썼어요. 무승부 돼요. 무승부 돼요. 무승부 돼요. 이칠칠 어디 갔어?
오.
막았다.
되나요?
막을 수 있잖아.
이기나?
중앙 이칠칠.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다.
아, 미친. 노답이다. 이거 왜 해요?
우리 우리 팀 이육팔사한테 죽었는데.
아니, 이거 왜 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딜 한 번 넣고 죽었어요, 캡.
아니. 아, nice, nice, nice shot.
아, 역시.
Nice shot. 미쳤다. 왜 했어, 이거.